안녕하세요. 연필이 다 닳을 때까지 그리는 엠제이입니다. 이번에 사용할 필기도구는 스테들러 마스 구비 연필입니다. 가격은 구백오십 원에 구매했습니다. 다이소 연필은 천 원에 일곱 개였는데 대략 일곱 배 비싼 이 연필은 다이소 연필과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구비 연필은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 진하기가 얼마나 진한가도 궁금해 이 스테들러 마스 구비 연필을 선택했습니다. 이번에 그림 그릴 주제는 타짜입니다. 너무 명작이라서 긴 말의 설명이 필요 없죠. 그러면 몇 장이나 그려지고 몇 시간을 사용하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잠깐만. 왜 자꾸 주머니로 손이 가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 새끼야!
삐네, 삐, 삐! 야, 어쩐지 이게 삐가 안 보이더라고.
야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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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, 아니, 아니, 화투 없을 수가 없어요.
야, 너 이 새끼 너! 속에서 화투짝이 나왔는데 개소리야, 이 새끼야. 빨라마!
회장님, 협의지요.
그래, 씨! 개새끼야! 내가 이 새끼 주머니에서 화투짝 꺼내는 거 봤어, 못 봤어? 이제 잘라도 되지?
아니, 회장님 얼굴 봐서 한 번만.
이 화투짝도 표식물 같은데 내가 갖고 가서 감정해보고 이따가 공장 가서 천하의 곽철용이도 사기 도박한다고 사발 한번 풀어줄까? 내가 이 새끼 손가락 잘라도 불만 없지? 어? 잡아봐, 형.
젊은 친구, 신사답게 행동해.
대신 이 돈 우리가 먹습니다. 신사답게. 정말 안 그랬나? 옛날 이놈네. 과거를 얘기해봐. 오, 그것도 얘기해보라. 얘기해보라.
이 연필이 계속 부러지네요. 이게 막, 막 부셔져요. <laughs> 도저히 뭐 쓸 수가 없, 없겠네요. 이게 구비라서 그런 건지 이 연필 깎기로 깎았는데 이게 연필이 부서지더라고요. 그래서 연필 깎기의 문제인가 해가지고 제가 이 칼로 연필을 깎는데 또 이렇게 계속 부러져요. 도저히 이게 조금만 힘을 줘도 그냥 부서지더라고요. 이게 도저히 이게 더 깎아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깎아도 계속 부서질 것 같아요. 아마도 제가 이 연필을 잘 몰라서 그런 건지 그냥 다 불량품을 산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난생 이렇게 연필 부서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끝까지 쓴다는 연필이 부서져서 다 못 쓸 것 같네요. 이 타짜는 다른 펜으로 더 그려서 해보겠습니다. 이 스테들러 마스 구비 연필은 다섯 장 그리고 끝내야겠어요. 이거 더 잘라서 쓸 수는 있겠지만 계속 부서질 것 같아요. 지금 한 이만큼 부서졌어요. 계속. 이 안쪽에서 다 부서져 있는 느낌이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른 펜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